가을 연휴를 맞아 가족끼리 캠핑 나들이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네요. 시원한 가을 날씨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미끄럼.
아이 안과에서 볼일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가족 여행을 떠나볼까요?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면, 아, 그래. 그러네.
캠핑장에 와서 장작을 쳤습니다. 솔방울을 주워가면 향도 좋고 벌레가 안 온다 그러는데 다들 주워가셔서 지금 없네요. 장작을 들고 가서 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